안녕하세요. 오늘은 팔월 삼십일일 신청 접수 받게 되는 소상공인 대환대출 중 개인대출편을 알려드립니다. 제가 일전에 팔월에 예정될 것이라 소개해드린 영상이 있었는데요. 이번에 소상공인의 개인대출 중 일부를 그나마 저금리로 분할 상환금 부담을 줄여준다 하니 꼭 서류 준비하셔서 이번에 도움받으시기 바랍니다. 바쁜 대표님들을 위해 간단 정리부터 하고 자세하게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저금리 대환대출 개인대출은 팔월 삼십일일 신청 접수 상담 가능합니다. 신청은 인터넷 접수는 안 되고 은행에 서류를 제출하는 방식입니다. 서류는 세 가지를 준비하세요. 매입금액, 종업원급여, 임차료. 이번에 진행되는 소상공인의 개인대출 중 대환대출은 금리가 최대 오 점 오 퍼센트입니다. 대출 최대 금액은 이천만 원 이내입니다. 상환 방법은 삼 년 거치 칠 년 분할 상환 방식으로 총 십 년짜리 대출입니다. 이제 금융위원회 보도자료를 보고 자세하게 이어가겠습니다.
금융위원회 보도자료 팔월 이십오일 자료입니다. 고금리 가계신용대출로 인한 자영업자의 금리 부담을 낮추어 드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시기에 최초 지급된 금리가 칠 퍼센트 이상인 신용대출과 카드론 차주당 최대 이천만 원 한도 사업 용도지출금액 범위 내에서 열네 개 시중은행을 통해 대면으로 신청 가능. 코로나십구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고금리 칠 퍼센트 이상 가계신용대출을 받아 사업용도로 지출한 자영업자들은 팔월 삼십일일부터 저금리 대환 프로그램을 통해 저금리 대출 최대 오 점 오 퍼센트로 갈아탈 수 있게 됩니다. 이번 대책은 자영업자들의 의견을 반영하여 이십이 년 구월부터 사업자 대출을 대상으로 운영했던 저금리 대환 프로그램의 대상을 가계신용대출까지 확대한 것이다. 의견 수렴 과정에서 많은 자영업자들이 코로나십구 시기에 대출로 경영자금을 조달하였으며 더 이상 사업자 대출을 받기 어려워지면서 가계신용대출까지 경영자금으로 활용하였다고 하였다. 더욱이 지난해 하반기부터 지속되는 고금리는 자영업자의 가계신용대출에 대한 상환부담도 가중시키고 있다. 저금리 대환 프로그램의 대상이 되는 가계신용대출은 사업을 정상 영위 중인 개인사업자의 최초 취급 시점이 코로나십구 시기인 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이며 대환 신청 시점의 금리가 칠 퍼센트 이상인 신용대출과 카드론이다. 기존과 동일하게 도박사행성 관련 업종, 유흥주점, 부동산 임대매매, 금융 등 소상공인 정책자금 제외 업종은 대상에서 제외. 이십이 년 유월 이후 갱신된 대출은 포함. 가계신용대출의 차주별 대환 한도는 최대 이천만 원이며 개인사업자, 자영업자가 대환 대상 가계신용대출을 받은 시점을 기준으로 일 년 내 이루어진 사업용도지출 금액을 확인하여 한도를 최종 결정하게 된다. 따라서 가계신용대출 이천만 원을 대환 신청하더라도 사업용도지출 금액이 이천만 원에 미달한다면 사업용도지출 금액만큼만 대환이 가능하다. 또한 가계신용대출 한도는 개인사업자에 대한 저금리 대환 프로그램의 차주별 한도 일억 원에 포함된다.
따라서 저금리 대환 프로그램을 통해 이미 사업자 대출을 일억 원까지 저금리 대출로 대환한 개인 사업자가 가계신용대출을 추가로 대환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원칙적으로 가계신용대출을 사업자 대출로 대환하기 위해서는 대출금이 사업용도로 지출되었음을 증빙하여야 한다. 그러나 코로나십구 극복 과정에서 부득이하게 발생한 가계신용대출로 인한 상환부담 경감이라는 지원 취지와 차주별 대환 한도를 최대 이천만 원으로 제한한 점 등을 고려하여 개인 사업자의 사업용도 지출에 대한 입증 부담을 완화한다.
그러면 정부에서도 소상공인들이 이전에 빌렸던 카드론처럼 고금리 대출을 조금 더 싸고 분할금을 줄여주는 대출로 갈아타라 하는 건데 서류도 웬만하면 간단하게 제출하면 처리해주겠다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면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지금부터 얘기하는 서류를 미리 챙겨주시면 됩니다. 사업용도 지출 금액은 부가세 신고서 또는 사업장 현황 신고서를 통해 확인되는 매입금액, 원천징수 이행 상황 신고서를 통해 확인되는 소득지급액, 사업장 임대차 계약서 또는 종합소득세 신고서를 통해 확인되는 임차료의 합산 금액으로 산정한다. 국세청 홈택스에서 손쉽게 발급받아 제출할 수 있는 서류와 임대차 계약서만으로 확인할 수 있다.
은행에 접수 신청하기 전에 자세한 절차와 대상 대출을 알아볼 수 있을까요?
가계신용대출의 저금리 대환을 신청하려는 자영업자들은 기존 사업자 대출에 대한 대환과 마찬가지로 한글 도메인 저금리로 케이알을 통해 신청 대상 대출과 자세한 신청 절차 등을 확인할 수 있다. 신청 및 상담은 팔월 삼십일일부터 전국 열네 개 은행의 영업점을 방문하여 사업용도 지출 금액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제출과 함께 대면으로만 가능하다.
그럼 대환대출 프로그램 주요 내용을 보겠습니다.
소상공인 저금리 대환 프로그램 주요 내용. 사업용도 지출 금액 확인 방법. 사업용도 지출 금액, 가계신용대출 신규 차입 시점 기준으로 일정 기간 내 사업용도 매입금액, 소득지급액, 임차료의 한정로 지출한 금액.
우선 매입 금액은 어디서 확인 가능할까요?
매입금액 부가세 신고서 과세사업자 또는 사업장 현황신고서 면세 사업자상 매입금액 확인 국세청 홈택스에서 출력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원천징수 이행 상황 신고서, 이거는 어디서 확인 가능하죠? 종업원 급여를 파악하는 거죠?
네, 종업원에게 지급한 월급이 있다면 이것은 소득지급액 원천징수 이행 상황신고서 상 소득지급액 종업원 근로소득 확인 국세청 홈택에서 출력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임차료는 어떻게 확인하나요?
임차료 차입 당시 사업장 임대차 계약서 상 임차료 확인 가계신용대출 차입일이 계약서상 임대차 기간 중에 존재하는 계약서 해당 임대차 계약서 상 열두 개월치 월세금액 확인. 분실 등으로 임대차 계약서 사본 제출 곤란 시 소득세 신고자료 상 기재된 임차료 금액으로 대체 인정 가능.
총수익 금액 및 필요경비명세서, 추계소득금액 계산서 상담 시 세부 안내 예정.
대환대출 가능 금액은 얼마나 가능한가요?
대환 가능 금액 차주별로 사업 용도 지출 금액 이천만 원 중 적은 금액 범위 내에서 대환 가능. 사업 용도 지출 금액이 이천만 원 미달 시 동 금액 내에서 대환 가능. 사업 용도 지출 금액이 이천만 원 초과 시 이천만 원 이상 증빙 가능한 일부 항목 자료만 선택적 제출 가능. 정리하자면 증빙자료가 이천만 원 이내라면 증빙자료 금액만큼 대출 가능하고 증빙자료가 이천만 원 초과 시에는 최대 이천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네, 오늘 소식 감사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릴게요. 저금리 대환대출 개인대출은 팔월 삼십일일 신청 접수 상담 가능합니다. 신청은 인터넷 접수는 안 되고 은행에 서류를 제출하는 방식입니다. 서류는 세 가지를 준비하세요. 매입금액, 종업원급여, 임차료. 이번에 진행되는 소상공인의 개인대출 중 대환대출은 금리가 최대 오 점 오 퍼센트입니다. 대출 최대 금액은 이천만 원 이내입니다. 상환 방법은 삼 년 거치 칠 년 분할 상환 방식으로 총 십 년짜리 대출입니다. 지금도 많이 어려운 시기이지만 내년에는 더 어려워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럴 때 대환대출을 이용해서 이자도 줄이고 상환 금액도 부담을 줄이시어 힘든 시기를 함께 극복했으면 합니다. 항상 대표님들을 응원하겠습니다.